네, 신지우입니다. 천구백오십육 년 오월 오일 어린이날 일어난 사건이에요. 콜로라도주의 어느 법원에서 재판이 열리는데 이날 육 개월 전인 천구백오십오 년 십일월 일일 콜로라도주 덴버 공항에서 이륙한 한 비행기가 추락을 한 겁니다. 그 사건의 재판이 열리는 날이었어요. 이 폭발 사건이 뭐냐면은 뉴욕에서 출발해서 시카고와 덴버를 들러 시애틀까지 가는 유나이티드 항공 육백이십구 편인데 덴버 공항에서 출발한 지 십일 분 만에 공중에서 폭발한 거예요. 그래서 승객 서른아홉 명, 승무원 다섯 명까지 전원이 사망하는 초대형 참사가 일어났습니다. 비행기 사고는 보통 항공기 결함이나 조종사의 실수일 때가 많아요. 하지만 폭발일 경우는 좀 다르죠. 국가 간의 정치적인 목적이나 아니면 종교 문제로 저지르는 테러일 때가 많아요. 천구백팔십칠 년에 우리나라에서 대한항공 팔오팔 편 폭파 사건 일으킨 북한의 김현이나 이천일 년에 일어난 미국 구일일 이런 경우입니다. 근데 지금 말하는 유나이티드 항공 육백이십구 편의 폭발 사건은요, 그동안의 항공기 테러와 좀 이유가 다르다는 거예요. 일단 범인은 이 사람입니다. 존 잭 길버트 그레이엄이라고 사건 당시 스물네 살이었어요. 이 어린 새끼가 비행기를 터뜨린 거야. 직업도 레스토랑 직원이고요. 아내와 아이 둘 키우는 아빠입니다. 평범한 새끼예요. 그럼 얘가 왜 뭐가 문제라서 비행기를 터뜨리고 마흔네 명이나 죽인 거냐? 그리고 이 재판에서는 어떤 판결이 나왔냐? 이걸 이제 알아봐야겠죠. 자세한 내용 궁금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제발 좀 부탁드립니다. 자, 사건이 일어난 천구백오십오 년 십일월 십일일 저녁 일곱 시 비행기가 터지는 그 순간을 다시 이야기하자면은 미국 콜로라도주 롱몬트라는 지역 근처 농장에서 일하던 남자가 일하다가 허리가 아프니까 잠깐 이렇게 피고 하늘 보는데 신기한 걸 본 거예요. 하늘에서 빛나는 물체가 움직이고 있던 거죠. 처음엔 별똥별인 줄 알았대요. 그래서 다른 농부들에게도 어이, 그 제임스 좀 하늘 좀 봐봐. 이렇게 별 구경이나 하자 잠깐 이러면서 계속 쳐다보는데 이 별똥별이 씨팔 농장 쪽으로 오는 거야. 농부들이 겁이 났죠. 그래서 얼른 도망갔고요. 별똥별은 얼마 안 돼서 그 농장에 추락해요. 그래서 경찰에 일단 신고부터 했는데 경찰이 와서 보니까 이게 별똥별이 아니야. 불에 탄 비행기 잔해였다는 겁니다. 덴버 공항에서 이륙한 지 십일 분 만에 추락한 유나이티드 항공 육백이십구 편의 꼬리 부분이었던 거예요. 공중에서 폭발해서 산산조각 나가지고 그 일대 어딘가에 흩어져 떨어진 거죠. 잔해들이. 비행기에 탄 마흔네 명 전원 사망했고 처음엔 조종사의 실수로 일어난 대형 참사 이 정도로 생각했는데 이 조종사의 이름이 리 홀이라고요. 경력이 삼십 년 넘는 베테랑이에요. 세계 이 차 대전의 참전 용사기도 하거든요. 경력도 존나 많아. 그동안 한 번의 비행 실수도 없던 사람이야. 근데 이륙 십 분 만에 실수 저질러서 항공기를 추락시켰다고 보기가 어려운 거예요.
에프비아이 조사관들은 유나이티드 항공 육백이십구가 추락한 원인을 알아내기 위해 다양한 조사를 시작했습니다. 지금은 블랙박스 설치 당연해서 추락해도 이유를 알 수가 있어요. 근데 천구백오십팔 년에 발명됐습니다. 이 사건은 삼 년 전이에요. 사고 순간 비행기 안에서 무슨 일이 있었는지 정확하게 알아내려면 생존자 없이는 불가능할 때였다는 거죠. 에프비아이 조사관들은 현장에서 수거한 비행기 파편들을 재조립해가면서 사고 원인을 알아봤는데, 그랬더니 수화물 칸에 실은 짐 하나에 다이너마이트가 들어있었대요. 이게 터지면서 비행기에 화재가 발생해 추락했다. 이런 결론을 내린 겁니다. 처음에 에프비아이는 이 비행기 표를 끊어놓고 타지 않은 사람들부터 조사해봤는데 그 숫자가 사실 얼마 되지도 않아요. 그리고 막상 만나봐도 의심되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그러면 다이너마이트가 들어있던 짐 가방의 주인이라도 한번 찾아봐야겠죠. 여자예요. 데이지 킹이라는 쉰네 살 여성이거든요. 유나이티드 항공 육백이십구가 터지기 직전에 출발한 덴버에서 식당 여러 개를 운영하는 사장님이었습니다. 이 사람도 폭발 사고로 죽었어요. 알래스카에 사는 큰딸 만나러 가던 중이었거든요. 그러면 왜 딸 만나러 가는 아줌마가 가방에 다이너마이트를 넣어놨냐, 이게 궁금해지는 건데, 데이지 킹 주변 조사부터 해봤어요. 그랬더니 비행기 타기 이십 분 전 공항에서 삼만 칠천오백 달러짜리 여행보험에 가입돼 있던 겁니다. 이게 우리 돈으로 오억 삼천쯤 되거든요. 누가 여행자 보험에 씨팔 오억을 태우냐고, 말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이 사람의 보험 내역을 더 파봤더니 예전부터 생명보험을 여러 개 들어오고 있었는데 이것들도 액수가 다 큽니다. 그리고 사고 두 달 전 데이지 킹의 식당에서도 건물이 무너질 정도의 큰 폭발 사고가 있었어요. 어떤 식으로든 유나이티드 항공 추락은 데이지 킹과 관련이 있어 보이죠. 에프비아이는 이 사고가 항공기 폭발을 노린 게 아니라 데이지 킹 한 사람을 노린 사건일지도 모른다는 생각을 해봤는데요. 무슨 근거로 그런 생각이 들었냐? 데이지 킹의 보험금 수령자인 스물네 살의 잭 그레이엄이 의심됐던 겁니다. 아들이에요. 엄마의 식당 직원으로 일했고요. 월급 받으면서 아내랑 아이 키우는 사람인데 엄마가 사망할 경우 여행자 보험, 생명보험의 유산까지 오십억 정도를 받게 돼 있던 거죠. 칠십 년 전에 오십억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몇 달 전 엄마의 생명보험을 가입한 사람도 잭 그레이엄이었습니다. 이런 정황을 근거로 에프비아이는 잭 그레이엄이 데이지 킹의 사망보험금 유산을 받기 위해 저지른 사건이라고 잠정적인 결론을 내렸어요. 그래서 만났죠. 그랬더니 잭 그레이엄이 당연히 혐의를 인정하지 않아요. 엄마 여행자 보험과 생명보험은 다른 사람들처럼 가족에게 무슨 일이 생길지 모르니 들어둔 것이고, 그래서 이번 사고와는 무관하고, 유산 상속은 어릴 때 엄마가 자기를 고아원에 맡긴 적이 있대요. 그래서 엄마가 그 죄책감으로 물려줄 예정이었다는 겁니다. 여기서 딱히 거짓말은 없어 보였거든요.
엄마와 아들 사이에 사연이 꽤 있었어요. 일단 엄마인 데이지 킹은 세 번이나 결혼한 사람입니다. 첫 결혼해서 딸을 낳았는데 이 딸은 알래스카에 사는 그 큰 딸이고요. 그리고 이혼하면서 두 번째 결혼으로 낳은 게 지금 에프비아이의 의심을 받는 잭이죠. 그런데 두 번째 남편도 잭 세 살 때 폐렴으로 사망한 겁니다. 이때가 천구백삼십오 년이에요. 미국의 경제 대공황 시기죠. 다들 존나 힘들 때. 이럴 때 남편마저 없으니 혼자 두 아이를 키우기가 빡셌던 겁니다. 그래서 아이들을 고아원에 맡긴 거예요. 그 뒤로 우연히 잘 사는 사업가 만나가지고 세 번째 결혼하면서 남편 도움으로 식당을 냈는데 이게 초대박을 쳐가지고 큰 돈을 벌게 된 거죠. 근데 얼마 안 가서 이 세 번째 남편까지 병으로 죽은 거예요. 경제적 여유가 생기자 데이지는 고아원에 맡긴 아이들을 데려오는데 이게 십 년 만입니다. 애들이 이미 다 컸어요. 사춘기가 와 있었고요. 유독 이 잭은 엄마에게 안 좋은 감정이 많았습니다. 자주 싸웠어요. 같이 살면서도. 잭이 열여섯 살 되면서 그러다가 도저히 안 되겠어서 혼자 집을 나와 살았는데 잘 살진 못해요. 바로 학교 그만두더니 절도, 사기, 폭행 이런 거 저질렀고 이건 또 엄마가 해결해줬어요. 병신 같은 게 엄마 싫다고 쳐 나와놓고 지가 똥 싸지른 건 또 엄마한테 부탁을 하고 있는 거죠. 하남자 새끼가. 이렇게 잭이 성인이 되는 거예요. 스무 살 되자마자 결혼하거든요. 그러자 엄마가 다시 찾아와서 너 이제 가정도 생겼고 애도 이제 키우고 그러잖니. 같이 한번 또 잘 살아보자. 그러면서 엄마가 집도 사줬고 자기 가게에 취직도 시켜준 거고요. 하지만 잭과 같이 일했던 직원들 말 들어보면은 이게 성실한 새끼가 절대 아니래요. 지각도 자주 했고 일도 대충 했다는 겁니다. 청소도 안 하고. 병신이 능력도 없는 게 어릴 때 자기 버린 게 화는 나겠죠. 하지만 그래도 나중에 엄마가 이렇게 해주면은 지도 받아들일 줄 알아야지. 엄마 신세 받을 거는 다 받아 처먹으면서 말을 뒤지게 안 들어요. 그러다 사건을 저지른 겁니다. 천구백오십오 년 십일월 일일 잭은 갑자기 지 엄마 준다면서 조개 껍질 공예 공구 세트를 크리스마스 선물이라고 사뒀다? 나 이거 엄마 줄 거임? 헤헤? 이 지랄을 한 거예요. 엄마한테 조개 껍질로 뭘 만들어준 게 아니야. 만들어 쓰라고 공구 세트를 사주는 겁니다. 웃긴 짓거리지만 스무 살 넘게 처먹고 평소 엄마와 갈등이 많은 걸 아내가 알잖아요. 그러니까 속으로는 아, 우리 남편이 엄마한테 족같이 굴어도 또 씨발 사실 츤데레 마냥 또 챙기고는 있는 거구나 이렇게 생각이 들었대요. 그리고 마침 엄마가 누나 만나러 간다는 이야기를 듣게 됐어요. 그래서 엄마한테 내 데려다 준다. 공항에 같이 가거든요. 엄마 입장에서는 좀 의외긴 하잖아요. 근데 이게 다가 아니야. 애가 갑자기 너무 친절해. 친절 과잉이야. 자기가 직접 엄마 수화물 다 붙여주고 여행자 보험도 가입해주는 겁니다. 이게 그 보험 자판기거든요. 에이티엠 같이 생겼죠. 이때 공항에서는 이런 기계로 누구나 여행자 보험을 금방 가입할 수 있었어요. 심지어 당사자 동의 없이도 가능했습니다.
그러니까 잭이 엄마 몰래 보험금 수령인에 자기 이름을 쓸 수 있던 거예요. 잭은 이 사건의 혐의를 절대 인정하지 않으려고 했지만 과거 엄마인 데이지와의 관계와 여러 의심되는 정황으로 에프비아이가 강하게 압박하니까 사건 발생 이 주 만에 사실은 엄마를 위해 준비한 조개껍질 공구가 다이너마이트였고 그날 수화물에 넣어둔 거라고 자백을 하게 된 겁니다. 그러면 잭이 범인이라는 정황 말고 여기까지는 정황이에요. 물질적인 증거가 있냐? 왜냐면 이 새끼 재판 가가지고 갑자기 나 모르는 일임 해버리면 그만이거든요. 증거를 찾아야 돼요. 차고에서, 이 새끼 차고에서 구리선이 나왔는데 이게 범행에 사용된 다이너마이트에서 나온 구리선과 같은 종류예요. 사건 한 달 전인 천구백구십오 년 시월 다이너마이트 스물다섯 개랑 많이도 샀네 씨발. 시계, 타이머를 팔았다는 사람도 나타났거든요. 결정적인 증거가 생긴 거죠. 더 이상 혐의를 부인할 수 없게 된 잭은 다 인정했고요. 그동안의 범행 과정 어떻게 준비했는지를 모두 털어놓습니다. 엄마인 데이지가 자기 데리러 고아원에 다시 왔을 때도 반가운 것보다 원망이 많았고 같이 살면서도 사이가 너무 안 좋길래 이럴 거면 씨발 차라리 유산이라도 빨리 받는 게 낫겠다는 생각에 엄마를 죽이기로 했다는 거죠. 첫 시도는 유나이티드 항공 육백이십구 폭발 두 달 전인 천구백오십오 년 구월에 일어난 그 식당 폭발 사고였어요. 엄마가 출근할 시간에 맞춰서 폭발물 설치하고 타이머 쟀는데 다행히 폭발 시간에 데이지가 외출합니다. 가게에 나왔다가. 그래서 한 명도 다치지 않았어요, 이때. 잭은 폭발물이 사용됐다는 사실을 숨기려고 미리 식당 가스관 잘라서 그 안에 넣어놨거든요. 가스 폭발처럼 보이게 현장을 조작했던 거고요. 계획대로는 됐는데 범행은 실패했지만 몇 가지 의심되는 정황이 그래도 남아있었어요. 그래서 추가 조사 있었고 그러던 중에 여객기 폭발 사고가 있던 겁니다. 식당 폭발 사건이 실패하자 바로 두 번째 계획 세웠던 거죠. 마침 엄마가 다음 달에 누나 만나러 알래스카 갈 예정이라는 말을 들었어요. 그래서 아예 비행기를 날리기로 했던 겁니다. 무모한 새끼가. 사실 이 계획은 완벽했어요. 천구백오십오 년 십일월 일일 오후 다섯 시 데이지 킹을 공항에 데려다준 잭은 엄마가 출국 수속 직전에 선물을 줍니다. 그 아내에게 조개 껍데기 공구 그거, 그거라고 했지만 사실은 이게 다이너마이트 스물다섯 개였던 거죠. 이것 때문에 비행기에 가져갈 수 있는 수화물 무게가 늘어버린 거예요, 가방이. 그래서 추가 금액까지 내가면서 잭이 엄마 대신 수화물을 붙인 거죠, 화물짐으로. 설정해둔 폭발 예정 시간은 수속하고 구십 분 뒤였습니다. 타이머 맞춘 게. 그럼 궁금한 게 출입국 사무소 검사를 어떻게 통과했냐는 거예요. 이때는 항공 보안이 약했어요. 지금처럼 엑스레이로 검색하는 과정이 없었고요. 직접 가방을 열어서 일일이 다 눈으로 확인하던 때였습니다. 그러니까 공항 직원들이 설마 아줌마 가방에 선물 상자에 뭐가 있을 거다 이런 의심을 할 수가 없던 거죠. 이때 보안 되게 약했어요.
계획대로면 유나이티드 항공 육백이십구는 저녁 여섯 시 사십 분에 이륙해서 폭발 예정 시간인 일곱 시 이십 분쯤에 로키 산맥 부근을 날고 있어야 했거든요. 근데 이륙 시간이 십 분 정도 늦어지면서 여섯 시 오십이 분에 뜬 거예요. 계산한 대로였다면은 로키 산맥 위에서 터졌겠죠. 그럼 기체가 로키 산맥 위에 퍼져서 떨어져 있었을 겁니다. 씨팔 로키 산맥을 어떻게 기계 끌고 올라가서 비행기 잔해를 수습해. 어려웠겠죠. 폭발 원인을 알아내기가 불가능했을 거예요. 잭이 이걸 노린 건데 치밀한 새끼가 우연히 비행기가 십 분 늦게 출발하면서 로키 산맥으로 가기 전에 터진 겁니다. 그래서 이 잔해들이 수습하기 너무 좋은 밭 위에 떨어졌던 거고요. 다행히 에프비아이는 모든 잔해를 다 모아서 비행기를 재조립할 수 있었고 그 덕에 폭발 원인이 데이지 킹이라는 여성 가방에 들어있던 다이너마이트였다는 것까지 알아냈던 거예요. 유산 노리려고 폭발 사고 위장해서 지 엄마를 죽이려고 했다는 사실도 너무 충격적이잖아. 근데 에프비아이가 더 놀란 거는, 아니 에프비아이야 단순한 뭐 미국 경찰 보안관도 아니고 전 세계의 모든 미친놈들만 상대하는 에프비아이가 더 충격에 빠진 거는 비행기 안에 타고 있던 다른 마흔세 명까지 이유 없이 죽여놓고도 이 잭이란 새끼 표정 봐, 씨발 표정 개 같은 거 너무 뻔뻔하게 굴었다는 거죠. 엄마와의 관계는 이해가 가요. 근데 이해만 가는 거예요. 어떤 경우에도 살인은 잘못된 거죠. 부모가 애를 때리고 굶기고 학교에 안 보내도 죽이는 건 잘못한 거예요. 그런데 전혀 상관도 없는 사람들까지 살해해 놓고도 자기는 엄마만 죽일 수 있으면 그 비행기에 수백 명이 탔든 수천 명이 탔든 똑같은 선택을 했을 것이라면서 어쩔 수 없다는 말을 한 겁니다. 반성이나 죄책감, 후회가 전혀 없어요. 이런 태도가 매년 수십 가지 살인을 담당하는 에프비아이까지 경악할 정도였고, 어떻게든 아 씨발 새끼 안 되겠다, 어떻게든 조지자, 제대로 처벌하자 이런 생각을 갖게 만든 거죠. 하지만 이 당시에 또 문제가 잭에게 적용할 수 있는 혐의가 없었다는 거예요. 사람을 죽인 건 살인죄죠. 근데 이런 식으로 잭처럼 죽였을 경우에 법안이 없던 겁니다. 얘를 사형하든 뭐 감옥에 쳐넣든 하려면은 이제 급하게 법안 발의해서 국회의원 동의 얻고 통과시켜서 적용해야 된다는 거예요. 법이 뭐 라면 끓이듯이 뭐 씨발 삼 분 안에 되냐고, 이게 카레냐고. 재판이 아주 길어질 수도 있던 상황인 거죠. 이 와중에 잭은 무죄 받으려고 미친놈 연기를 또 시작해요. 정신 이상자의 범행이라는 판결 받아서 감옥이 아니라 병원에 갈 생각이었던 거죠. 근데 담당 검사는, 담당 검사도 워낙에 미친놈들 많이 상대하잖아. 잭이 이런 개짓거리 할 수도 있다는 걸 예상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최대한 빠르고 간단한 방법으로 기소를 해요.
비행기 테러가 아니라 데이지 킹의 계획살인 혐의로 기소를 한 거죠. 테러로 일어난 마흔세 명의 살해 혐의를 적용하지 못했어요. 그래서 그게 조금 아쉽긴 한데 법안이 만들어지는 사이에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검사 입장에서도 어쩔 수 없는 최선의 선택을 한 겁니다. 재판은 사건 두 달 만인 천구백오십육 년 일월 십일일에 열렸어요. 이 새끼 변호사가 검찰이 제출한 엄청난 양의 증거물과 이 정황들을 다 반박할 수가 없었거든요. 유죄가 인정됐죠. 사형 선고됐고요. 일 년 만인 천구백오십칠 년 일월 십일일 콜로라도 교도소에서 가스형으로 사망합니다. 가스형 설명을 좀 드리자면은 이렇게 의자에 묶어요. 이게 그 사형 직전 사진이거든요. 묶어놓고 이 공간 문을 닫아 밀폐시키는 거죠. 그리고 바닥에 황산을 부어놓습니다. 그 다음에 문 잠그고 마지막으로 물어봐요. 너 뭐 할 말 있어? 씹으려봐. 유언 듣고 버튼을 누르면은 미리 준비된 케이씨엔, 우리가 이제 청산가리라고 부르는 사이안화 칼륨 알갱이가 황산 위에 떨어지는 거예요. 그러면 이 두 개가 만나서 화학 반응이 일어나가지고 가스가 생기죠. 사형수가 이걸 마시고 죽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죽었으면은 이제 문 열고 이제 애 꺼내야 될 거 아니야. 근데 가스가 남아있으니까 집행관도 다 죽거든요, 이대로면은. 그래서 문 열기 전에 암모니아 가스를 또 뿌려요. 그럼 이게 중화된다고 합니다. 그 뒤에 이제 시신 꺼내고 뭐 불에 태우든 뭐 땅에 쳐묻든 뭐 이렇게 하는 거죠. 처음에는 사형수들이 당연히 가스를 마시기 싫으니까 숨을 참아요. 죽을 때까지 참습니다. 이때 엄청난 공포와 통증을 느끼겠죠. 병신들이 이럴 줄 몰랐나? 그럼 저지르지 말든가, 씨발. 아무튼 그러다가 결국 가스를 마시면은 피부가 자주색으로 변하고 침 질질 흘리면서 죽는다고 하는데 이런 방식이 인도적이지가 않다는 거죠. 집행관에게도 유독물질을 다루도록 하는 게 위험하니까 얼마 사용 안 되고 사라진 방식이에요. 지금은 없어요. 이거 안 합니다. 얘는 이렇게 뒤졌고요. 이 사건으로 최초의 항공기 폭파 관련 법률이 생기기도 했어요. 그 전까지는 항공기가 터져도 문제 삼을 법안이 없었다는 거죠. 이런 식으로 항공법들은요, 대부분이 누군가 죽어서 만들어지는 법들이에요. 유독 항공법 위반 처벌이 세거든요. 누군가의 희생으로 만들어가는 법안들이기 때문에 좀 강하게 적용하는 겁니다. 여기까지예요. 천구백오십오 년 일어났던 잭 그레이엄의 유나이티드 항공 육백이십구 편 테러 사건 파일이었습니다.